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주님이 주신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저희들을 주님의 말씀 앞에 불러주시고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의 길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며 그 길을 걸어가기로 결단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누가복음 9장 51절부터 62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굳은 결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누가복음 9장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제자라는 주제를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짧은 공생애 기간 동안에 제자들을 양육하셨고 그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그 일을 이어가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를 위해서 제자들을 세우셨고 그들에게 능력과 사명을 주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뒤를 따르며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했고 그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영광에 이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여전히 스스로 높아지기만을 원하고 있었고 서로 큰 자가 되기 위해서 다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답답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을 하십니다. 여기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셨다는 것은 고난과 죽음을 받아들일 결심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여전히 준비되지 못한 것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 길에 들린 한 사마리아인의 마을에서 그들을 받아들이지 않자 제자들은 분노하면서 그들에게 불을 내려 심판하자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한 자기 부인의 마음, 십자가를 지는 마음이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제자들에게 먼저 모범을 보여주시기 위해서라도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십자가를 지셔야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굳은 결심을 내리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길에는 이런 굳은 결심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예수님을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겠다는 굳은 결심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려면 예수님처럼 세상에서 머리 둘 곳 하나 없을지라도 끝까지 예수님을 따르겠다는 굳은 결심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려면 아버지를 장사하는 일이나 가족과 작별하는 일마저도 뒤로하고 사명을 우선시하겠다는 굳은 결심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로서 어떤 각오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심으로써 분명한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모범을 따르기로 굳게 결심하면서 제자의 길을 가고 있습니까? 십자가를 질 수 있냐고 주님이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를 것이라고 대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보여주신 그 십자가의 길의 모범을 따라 우리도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마음에 결단을 내리기 원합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넘어지기 쉬우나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우리 마음의 그 결단을 붙잡아 주시고 그리하여 우리가 주님의 길을 향하여 끝까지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